10월 23일 목요일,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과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장은 오후 4시 키움증권 기준으로 코스피 지수는 0.98% 하락한 3,845.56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수로 대응했네요. 오늘 코스피 거래 대금은 15조 원입니다. 한편 코스닥 지수는 0.81% 하락한 872.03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수로 대응했네요. 오늘 코스닥 거래 대금은 7조 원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급등 종목들을 살펴볼게요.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은 총 24종목으로 코스피에서는 5종목, 코스닥에서는 19종목이 나왔습니다. 이 중 상한가 종목은 이수화학, 케이이엠텍, 동일스틸럭스, 하이딥, 한라IMS 5종목이고요. 오늘 하한가 종목은 없었습니다. 총 24개의 급등 종목들을 한데 모아서 테마별로 묶어보니 2개 테마로 나눠볼 수 있었어요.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1번 양자암호 테마입니다. 트럼프 정부가 미국 양자 컴퓨팅 기업들에게 자금을 지원해주는 대가로 지분을 제공받는 방안을 협상 중이라고 전해졌습니다. 미국의 양자 컴퓨팅 기업인 아이온큐와 리게티 컴퓨팅 등이 이 같은 조건으로 협의를 진행 중이며 이들 기업들은 각각 1천만 달러의 자금을 요청했다고 전해졌는데요. 트럼프 행정부는 중요하다고 판단되는 산업에서 주요 기업들의 지분을 하나씩 확대해 나가고 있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미국 양자 컴퓨팅 기업들이 시간외 반등세를 보이면서 국내 양자암호 기업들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미국 양자 컴퓨팅 기업들의 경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주가가 고평가됐다는 분석이 나오면서 최근 급락세를 보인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2번 전력설비 테마입니다. LS일렉트릭과 HD현대일렉트릭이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전력설비 기업들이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AI 산업의 발전으로 전력 수요가 급증하면서 전력설비 기업들의 실적이 성장세를 이어오고 있는데요. LS일렉트릭은 어제 실적을 발표했으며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은 19% 증가한 1조 2천억 원을 기록하고 영업이익은 51% 증가한 1,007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매출액과 영업이익 모두 시장 추정치보다 각각 0.6%, 10% 낮은 수치였습니다. 한편 HD현대일렉트릭은 오늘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요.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은 26% 증가한 9,954억 원을 기록하고 영업이익은 50% 증가한 2,471억 원을 기록했어요. 시장 추정치보다 매출액은 2% 낮았지만 영업이익은 3% 높았습니다. 그 밖에도 LS일렉트릭과 HD현대일렉트릭 그리고 효성중공업과 일진전기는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 사업의 변압기 개발 기업으로 선정됐다고 전해졌는데요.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 사업은 호남권에서 생산된 재생에너지를 수도권으로 전달하기 위해 전력망을 구축하는 정부 사업으로 사업 규모가 11조 원에 달한다고 알려졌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전력설비 기업들이 강세로 마감해 주었네요.
이 중에서도 광명전기는 어제 특별한 호재 없이 13%의 강세로 마감했던 종목인데요. 어제 장마감 후 최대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양수도 계약 체결 공시가 올라왔습니다. 최대주주인 나반홀딩스가 광명전기의 주식 848만 주를 PNC테크 주식회사에게 양도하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는데요. 해당 물량은 광명전기 지분 19%에 해당하며 양수도 금액은 305억 원입니다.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케이이엠텍은 언론을 통해 에너지 저장장치용 각형 캔설비의 첫 번째 출하를 완료했으며 미국 시장 공략에 속도를 내고 있다고 밝히면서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이번에 출하된 설비는 지난 7월 글로벌 배터리사와 체결한 800억 원 규모의 공급 계약에 따른 것으로 12월 말에 양산 검증을 마치고 본격적인 공급을 시작할 계획인데요. 현재 추가적인 공급 협의를 병행 중이며 올해 안으로 합의가 성사된다면 총 공급 규모가 확대될 전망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오늘 2차전지 테마는 전반적으로 하락세를 보였으니 참고해주세요. 테슬라가 미국장 마감 후 3분기 실적을 발표한 가운데 순이익이 시장 예상치를 밑돌았기 때문인데요. 테슬라의 3분기 매출액은 281억 달러로 역대 최대 매출을 달성했지만 순이익은 37% 감소한 13억 7천만 달러를 기록했어요. 주당 순이익은 0.5달러로 시장 예상치였던 0.54달러를 밑돌았는데요. 테슬라는 관세와 구조조정 비용이 증가하고 탄소 배출권 판매 수익이 감소하면서 이익이 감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같은 실적에 테슬라가 시간외 3%의 하락세를 보이면서 2차전지 테마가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다음으로 이수화학은 석유화학 기업이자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로 묶이는 종목인데요. 최근 유럽 지역에서 선형 알킬벤젠을 생산하는 업체들의 공장 가동이 잇따라 중단된 가운데 이수화학이 반사이익 기대감을 잇고 있다고 전해졌어요. 선형 알킬벤젠은 세탁세제나 주방세제의 원료로 사용되는 유기화합물의 일종인데요. 최근 글로벌 기업인 사솔은 이탈리아에 위치한 선형 알킬벤젠 공장을 10월까지 폐쇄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으며 다우와 이네오스도 유럽 지역의 생산 공장을 폐쇄할 예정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들은 유럽에서의 높은 에너지 비용과 경기 침체에 따른 수요 감소 그리고 환경 규제로 인해 공장 가동을 중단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 같은 소식에 이수화학이 국내에서 유일하게 선형 알킬벤젠을 생산하는 기업으로 부각되며 강세를 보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다만 이수화학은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로 부각되었다는 기사도 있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하이디카 신도기연 푸드웰 홈캐스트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한라IMS는 어제 장마감 후 대선조선 영도조선소 매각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다는 단독 기사가 전해지면서 오늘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대선조선의 채권단이 대선조선 영도조선소의 매각을 추진 중인 가운데 한라IMS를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대선조선의 최대 주주인 동일스틸럭스도 동반 상한가로 마감해 주었네요.
상한가는 한라IMS가 먼저 들어갔습니다. 한편 이번 달 말에 경주에서 열리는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의를 계기로 한미 간의 관세 협상이 타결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나오며 최근 조선과 자동차 기업들이 강세를 보인 바 있는데요. 이 대통령은 이 같은 전망에 대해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다고 말하며 조심스러운 입장을 보였습니다. 이에 오늘 조선과 자동차 기업들의 등락률은 엇갈리는 모습이 나왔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재영솔루텍이 남북 경협 관련주로 지속 부각되며 강세를 보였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의를 계기로 트럼프 대통령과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이 만날 것이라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는데요. 다만 어제 북한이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면서 남북 경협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하락세를 보였으니 참고해주세요. 북한이 탄도미사일을 발사한 것은 5개월 만으로 이재명 정부가 출범한 이후로는 처음인데요. 특히 이번 도발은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의를 앞두고 이뤄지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한스바이오메드는 지난달에 스킨부스터 신제품인 셀르디엠을 출시한 가운데 출시 전후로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유안타증권은 한스바이오메드가 셀르디엠의 국내 출시 병원 목표를 4,000곳으로 확대 중이며 해외 시장 진출 기반도 확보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다른 스킨부스터 판매사인 LNC바이오와 비교했을 때 한스바이오메드의 주가는 여전히 저평가되어 있는 수준이라며 셀르디엠의 매출이 반영된다면 추가적인 주가 상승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는데요. 이 같은 전망에 한스바이오메드가 강세를 이어오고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다만 투자 의견이나 목표 주가는 밝히지 않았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에스바이오메딕스는 최근 미국 FDA와 미팅을 진행했으며 조만간 파킨슨병 줄기세포 치료제에 대한 미국 임상 3상 IND 신청서를 제출할 계획이라고 밝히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IND란 임상시험을 시작하기 전에 승인을 요청하는 절차를 의미합니다. 다음으로 심텍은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그리고 마이크론의 소캠 기판 퀄테스트에 모두 통과했다고 전해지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소캠은 엔비디아가 만드는 저전력 디램 모듈인데요. 엔비디아는 인공지능 반도체에 최적화된 메모리가 필요하다고 판단하여 소캠을 만들었다고 전해졌어요. 심텍이 메모리 3사의 퀄테스트에 모두 통과하면서 엔비디아의 소캠 공급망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맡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소식 속 심텍이 강세를 보이면서 대덕전자를 비롯한 PCB 기업들이 동반 상승세를 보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만 어젯밤 미국의 주요 반도체 기업들이 하락세를 보이면서 오늘 국내 반도체 기업들도 전반적으로 하락세를 보였으니 참고해주세요. 트럼프 행정부가 미국 소프트웨어의 중국 수출을 제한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전해지면서 미중 간의 무역 갈등이 격화될 수 있다는 우려가 재부각되고 있는데요. 또한 넷플릭스와 테슬라가 부진한 실적을 발표하면서 투자 심리가 위축되고 있다고 전해졌어요. 이에 어젯밤 미국장이 3대 지수 모두 하락세를 보이면서 반도체 기업들도 하락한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지니너스는 신약 개발 플랫폼으로의 전환이 가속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며 강세를 보였습니다. 대신증권은 지니너스의 올해 매출액은 112억 원을 기록하고 영업이익은 적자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했는데요.
지니너스의 기업 가치는 실적보다는 데이터 자산의 희소성과 사업 확장성에 달려있다고 밝혔어요. 다만 투자 의견이나 목표 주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이어서 CS베어링을 비롯한 재생에너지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글로벌 투자기업인 비나그룹이 한국의 재생에너지와 AI 기반의 시설 프로젝트에 투자 의사를 밝혔다고 전해졌기 때문인데요. 정부는 비나그룹으로부터 투자 의향서를 전달받았으며 총 투자 금액은 20조 원 규모라고 밝혔어요. 정부는 이번 성과를 계기로 해상풍력 보급을 가속화하고 발전단지와 전력망 그리고 데이터 센터를 연계하는 에너지 고속도로 구축 사업을 본격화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이 같은 소식에 재생에너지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다음으로 HD현대건설기계를 비롯한 재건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이 현재 전선에서 전쟁을 동결하자는 트럼프 대통령의 의견에 긍정적인 입장을 보였다고 전해졌기 때문인데요. 이 같은 소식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종전 기대감이 나오며 재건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다만 트럼프 대통령은 우크라이나의 종전을 논의하기 위해서 예정됐던 러시아 푸틴 대통령과의 회동을 취소했다고 밝혔으니 참고해주세요. 트럼프 대통령은 회동을 취소한 이유에 대해 회동이 적절치 않다고 느껴졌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럼 오늘의 거래량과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시장별로 살펴보고 마칠게요. 대체거래소 도입으로 인해 3시 30분까지의 데이터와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먼저 코스피 시장에서 거래량 상위를 기록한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1위가 흥아해운, 2위는 삼성전자, 3위는 동양, 4위는 SM백셀, 5위는 광명전기, 6위는 HJ중공업, 7위는 대한해운, 8위는 한화오션, 9위는 두산에너빌리티, 10위는 이수화학입니다. 이 중 10% 이상 상승한 종목은 광명전기, 이수화학입니다. 광명전기는 전력설비 및 원전 관련주인데요. 어제 장마감 후 최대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양수도 계약 체결 공시가 있었습니다. 이수화학은 석유화학 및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로 유럽 경쟁사들의 공장 가동이 중단되면서 반사수혜 기대감을 잇고 있습니다. 한편 코스닥 시장에서 거래량 상위를 기록한 종목은 1위가 재영솔루텍, 2위는 TS트릴리온, 3위는 빌리언스, 4위는 엑스게이트, 5위는 휴림로봇, 6위는 한라캐스트, 7위는 한국첨단소재, 8위는 KS인더스트리, 9위는 디젠스, 10위는 CSA 코스믹입니다. 이 중 10% 이상 상승한 종목은 재영솔루텍, 엑스게이트, 한국첨단소재입니다. 재영솔루텍은 남북경협 관련주이며 엑스게이트와 한국첨단소재는 양자암호 관련주입니다. 다음으로 코스피 시장에서 거래대금 상위를 기록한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1위가 삼성전자, 2위는 하이닉스, 3위는 한화오션, 4위는 LS일렉트릭, 5위는 두산에너빌리티, 6위는 네이버, 7위는 현대로템, 8위는 LG화학, 9위는 포스코인터내셔널, 10위는 HD현대일렉트릭입니다. 이 중 10% 이상 상승한 종목은 LS일렉트릭입니다. 전력설비 기업이자 어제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한편 코스닥 시장에서 거래대금 상위를 기록한 종목은 1위가 엑스게이트, 2위는 한라캐스트, 3위는 로보티즈, 4위는 심텍, 5위는 휴림로봇, 6위는 삼영엠텍, 7위는 세명전기, 8위는 에코프로비엠, 9위는 에코프로, 10위는 포스코엠텍입니다. 이 중 10% 이상 상승한 종목은 엑스게이트, 심텍, 세명전기입니다. 엑스게이트는 양자암호 관련주이며 심텍은 PCB 기업이자 메모리 3사의 소캠 기판 퀄테스트에 통과했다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세명전기는 전력설비 기업입니다.